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2월 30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은 어제 전해드린 대로 오래간만에 아이폰 14 라인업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아이폰 14 라인업 같은 경우 출시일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존의 대만 리서치 업체 트렌드포스의 내용을 인용해서 이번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에서는 드디어 메인 카메라로 12메가픽셀이 아닌 48메가픽셀로 더 커진 센서가 탑재될 것이라는 내용 전해드렸었는데, 이에 대해서 애널리스트 밍치궈 또한 똑같은 입장을 내놓았고, 정확하게 밍치궈는 48메가픽셀 카메라 센서는 내년 아이폰에 새롭게 탑재가 되고 잠망경 카메라는 2023년에 출시될 아이폰, 가칭 아이폰 15 프로 라인업에 탑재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밍치궈는 2023년도에 출시될 아이폰은 노치나 cutout이 없는 true bezel-less 아이폰을 내놓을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하였고, 터치 아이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인식 센서는 2022년 아이폰에 탑재가 되지 않고 2023년도에 출시될 아이폰에 탑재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즉, 밍치궈의 내용이 사실이라면 내년에 출시될 아이폰 14 라인업에서도 여전히 Face ID만 탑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브라질 매체 블로그도 아이폰을 통해 2023년도에 출시될 아이폰에는 물리 유심 트레이를 삭제하여 일부 국가에 출시가 될 것이라고 보도되었는데, 정확하게는 2023년도 아이폰 프로 라인업에 해당이 되고 오직 dual eSIM만 지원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에 대해서 IT 매체 맥루머스 또한 미국 유명 통신사에 소속된 자신의 소스에 따르면 실제로 eSIM만 지원하는 아이폰을 준비하고 있다는 내용을 받았다는데, 이는 2023년이 아닌 2022년 9월 전까지 변경하는 것으로 계획해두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즉, 어쩌면 내년 9월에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 아이폰 14 라인업에서 최소 한 가지 모델에서 물리심 트레이가 삭제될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이며, 이번에 14인치와 16인치 맥북 프로 관련 내용에 대해서 90% 이상 맞춘 iOS 개발자 딜런 또한 동의한다고 언급하였고, 자기 자신은 이미 지난 2월에 물리심 트레이가 없는 아이폰이 내부에서 테스트 중에 있다고 밝힌 적이 있다면서 차후 아이폰에 심 트레이가 삭제될 가능성이 높다고 트윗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당 매체들에서는 일부 국가라고 보도했고, 어쩌면 미국판 아이폰 12 및 13 라인업에만 5G mmWave가 탑재되듯이 유심 트레이가 없는 모델은 일부 국가에만 출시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내년 3, 4월 정도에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 아이폰 SE3에 관한 내용 아주 짧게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 매체 애플트랙에서 매체 마이드라이버스의 내용을 인용해서 현재 다음 세대 아이폰 SE가 초기 생산 단계를 거칠 준비가 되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디자인 및 외형은 현재 아이폰 SE와 전체적으로 동일하고 A15 Bionic 탑재 및 5G를 지원할 것이며 램 또한 3기가에서 4기가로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가격은 269달러에서 399달러 사이가 될 것이라고 보도했고, 이는 한화 약 32만원에서 47만원 사이에 해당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